안녕하세요. 마을지킴이 프로젝트 우리 마을 환경업 시간입니다. 저는 친구들과 함께할 최상아 선생님이에요. 우선 우리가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함께 마음 챙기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음 챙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시간 앞에 있는 화면을 참고해서 앞바다리 한번 해볼까요? 가장 편안한 자세로 의자 혹은 바닥에 앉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며 눈을 한번 감아보도록 할게요. 나의 호흡을 알아차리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뱉어볼게요. 자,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후. 다시 한번 들이마시고 천천히 후. 네, 숨을 들이마실 때 나의 가슴이 볼록 나오는 것이 아니라 나의 배꼽, 배 부분이 풍선처럼 부풀어 오르게 숨을 들이마셔야 어지러움이 발생하지 않을 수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마음 챙김을 하면 몰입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른 것에 집중하기보다 지금 이 시간 나의 몸과 나의 정신 함께 챙겨보는 시간을 가지면서 우리가 환경에도 집중해보는 시간 마련했어요. 자, 이 시간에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을 마을아 라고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마을일까요? 맞아요. 우리 마을 환경에 대해서 지키는 프로젝트 우리 마을 환경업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이 시간에는 우리 친구들 개개인의 이름이 있겠지만 마을이라고 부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우리 마을 환경 함께 지킬 준비 되었나요? 함께 고고고 출발하겠습니다. 우리 마을과 환경, 환경을 생각하는 마을 공동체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마을아, 마을이 <laughs> 무엇일까요? 네, 사람들이 생활하는 공간을 마을이라고 하지요. 마을은 생각하는 사람마다 그 공간의 위치나 범주가 다를 텐데요. 이번 시간에는 우리의 마을을 행정구역으로 나누어서 인천광역시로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함께 선생님이 마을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인천광역시 공간 안에서 생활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건데요. 그럼 마을 공동체란 무엇일까요? 맞아요. 마을 단위로 함께 활동, 생활해 나가는 공동체죠. 우리가 이 시간 특히 지속 가능한 마을 환경에 대해서 어떻게 실천하고 생활하고 있는지 마을 공동체의 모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속 가능한 환경을 위한 우리 마을 프로젝트가 바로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수업도 포함되는 것이죠.
유엔에서는 2030 지속가능한 발전 의제를 발표하였어요. 인간, 지구, 번영, 평화, 파트너십이라는 큰 주제를 가지고서 17가지의 발전 목표를 수립하였습니다. 포용적인 사회, 그리고 경제, 더불어서 지속가능한 환경을 아우르며 평화로운 정책과 제도 안에 각 나라마다 파트너십을 이루면서 이 발전 목표를 함께 수립해 나가기로 하였는데요. 2016년부터 2030년까지 이행하는 약속을 하였다고 하지요. 대한민국도 지속 가능한 발전 목표에 맞추어서 현재 모든 정책이나 마을 공동체들의 움직임이 변하고 있어요. 지속 가능한 발전 목표에서는 특히 이번 우리 마을 환경업 시간에 환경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나누어 볼 텐데요. 환경에 관련된 이야기들은 개인, 국가, 전 세계적으로 함께 마음을 다하고 움직여야 되는 과제입니다. 환경 문제는 국경이 없기 때문이에요. 공기의 흐름이나 또는 해양의 흐름, 이런 것들이 바람의 움직임 다 국경 없이 순환이 되기 때문에 모두의 공동 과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먼저 세계적으로는 어떤 실천들을 하고 있을까요? 바로 6월 5일 세계 환경의 날부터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세계 환경의 날은 유엔이 인간환경회의를 회의 개막일을 기념해서 채택하였습니다. 1972년 113개국이 참석을 하였고요. 이 개막일에 환경선언, 또 세계 환경의 날 6월 5일인 환경의 날도 제정하고, 우리나라는 96년부터 법정기념일로 채택해서 환경의 날을 지키고 있어요. 또 더불어 유엔 환경개발회의를 지속적으로 운영하면서 각 나라와 전 세계적인 약속들을 하고 있습니다. 환경적으로 건전하고 지속가능한 발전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기후변화협약, 생물 다양성에 대한 협약 등을 함께 해나가고 있어요. 이런 전 국제적인 차원의 움직임들은 다음 파트에서들도 함께 살펴볼 수 있답니다. 또 우리나라도 국가가 함께 노력을 해요. 녹색 성장을 추구하고 제품마다 환경 마크를 지정하고 우리가 실생활에서 함께하는 쓰레기 종량제 정책 같은 것들도 나라의 노력이지요. 개인은 어떤 노력을 할 수 있을까요? 네, 맞아요. 쓰레기 분리배출할 수 있고 에너지 절약을 실천할 수 있어요. 자원 재활용이나 꼭 친환경 제품을 사용하는 운동들도 우리가 실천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마을아, 나의 생활 속에서 환경을 up시키는 행동과 다운시키는 행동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선생님은 up시키는 행동으로 텀블러를 사용합니다. 또 대중교통을 이용하지 못해요. 그래서 조금 다운되는 생활을 해요. 항상 승용차를 타고 빠르게 움직이다 보니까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하지 못합니다. 앞으로는 가까운 곳이나 시간이 쫓기지 않을 때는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운동도 선생님은 약속해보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이 시간에 내가 생활 속에서 환경 up하는 거, 다운하는 것들 어떤 것들이 있는지도 한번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우리 마을 환경 실천에는 그런 어떤 노력들이 있을까요? 자, 카톨릭 환경연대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푸른이 청소년 환경지킴이 활동이 매우 눈에 띄는데요. 환경연대에서는 비오톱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청소년들과 함께 지킴이 활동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 마을이들 비오톱 들어보았나요? 선생님도 생소하게 느껴졌는데요. 비오톱은 작은 생물부터 식물, 사람에 이르기까지 우리 모두가 생활하는 공간을 뜻한다고 해요. 우리 청소년들이 함께 마을을 지켜나가는 또 환경을 지켜나가는 지킴이 활동을 함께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을아, 우리가 함께 화이팅 해볼까? 화이팅! <laughs> 네, 이번에는 인천 녹색연합이라는 단체예요. 인천 녹색연합은 해양과 관련된 또 우리 주변의 환경 문제에 매우 열심히 활동하는 단체인데요. 특히 백령도 점박이 물범을 보호하는 일에 앞장서고 있답니다. 백령도 앞바다에 점박이 물범이 아주 행복한 모습으로 하늘을 보고 있네요. 우리 점박이 물범들이 점점 사라져간다고 하니 인천 녹색연합과 함께 점박이 물범을 보호하는 일에 앞장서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또 우리 마을에서는 인천 YWCA에서 자원순환 녹색 나눔장터를 활발히 운영 중에 있죠. 우리 마을이들 한번 본 적 있을까요? 시청 앞이나 예술회관 또는 인천터미널 앞 공원에서 나눔장터들을 수년간 진행해 왔어요. 선생님도 선생님 딸의 바이올린을 <laughs> 인천 YWCA의 나눔장터에서 2만 원에 구입해서 3년 동안 잘 사용했답니다. 앞으로도 자원순환 녹색 나눔장터에서 우리 마을이들을 많이 만나보면 좋겠습니다.
인천기후환경 네트워크에서는 온도를 내리는 쿨맵시, 온맵시 캠페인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따뜻하게 옷을 입으면 보일러를 안 틀어도 되고 시원하게 옷을 입으면 에어컨을 안 틀어도 되죠. 에어컨과 보일러를 적게 사용하면 탄소를 적게 배출할 수 있어요. 우리 모두 올 여름, 올 겨울에는 쿨맵시, 온맵시 캠페인에도 함께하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 마을에서는 저어새 네트워크라는 곳이 있어요. 송도에 인천에 동물 위기 관련된 멸종위기 생물로 지정되어 있는 저어새예요. 천연기념물이기도 하지요. 송도의 저어새들이 잘 생활할 수 있도록 모니터링하는 일을 하고 있답니다. 지금 보면 저어새가 마을 해양 쓰레기를 먹인 줄 알고 끌고 가고 있어요. 저렇게 모니터링 활동을 통해서 저어새를 지켜주는 우리 마을의 멋진 활동들을 하고 있어요. 황해섬 네트워크라는 곳에서는 섬 보전, 섬 교육, 섬 순례에 관련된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마을 인천에는 많은 섬들이 있지요. 섬들 안에서도 관광객들이 계속 많이 다니다 보니까 쓰레기가 넘쳐나기도 하고 섬에 대해서 바른 지식을 가지고 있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섬 보전과 더불어서 섬을 알리고 잘 순례하면서 환경을 지켜나가는 일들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 이번에는 선생님이 매우 좋아하는 곳입니다. 네, 계양공원에 숲 해설사 양성도 하면서 숲 교육을 하는 생태교육센터 1항이라는 곳이 있는데요. 특히 계양산 계양공원의 1항에서는 장애인들을 위한 숲교실이 있어요. 선생님은 너무나 감동을 받았어요. 우리 모두가 환경에 앞장서야 하지만 몸이 불편하건 불편하지 않건 간에 함께 지속가능한 마을을 위해서 앞장서고 있다는 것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와, 환경을 지키기 위해서 많은 지역 시민들이 인천광역시 공동체들이 움직이고 있지만 우리 선생님들도 열심히 활동하고 계셨어요. 환경과 생명을 지키는 교사 모임인데요. 우리 이 모임을 통해서 각 학교의 선생님들이 조금 더 환경을 지켜나가는 우리 친구들과 연구도 하고 실천도 하고 교육도 하시는 모습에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동아리나 단체들 뿐만 아니라 공공기관으로 운영되는 곳들도 있었어요. 녹색 소비에 대해서 교육을 하고 있는 인천 친환경 생활지원센터가 있었고요. 또 인천광역시의 환경교육센터가 있어요. 우리 마을이들 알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미추홀구에 에코센터가 있는데 그곳이 바로 인천광역시 환경교육센터로 되었답니다. 이곳에서는 환경정책 연구도 하고 환경교육에 대한 네트워크나 교육과 양성, 환경기관들을 컨설팅하는 일들을 한대요. 와, 우리 마을에서도 이렇게 지속가능한 환경을 위해서 많은 분야의 많은 사람들이 활동을 하고 있었네요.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과 나눈 이야기들을 정리하면서 퀴즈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퀴즈 출발! 1972년 113개국이 참석하였어요. 유엔 인간환경회의 개막일을 기념했죠. 6월 5일 언제일까요? 짜자잔. 네, 세계 환경의 날이었습니다. 자, 두 번째 퀴즈. 인천의 섬교육 섬순례를 진행하고 있고요. 섬 보전과 모니터링을 활발히 하고 있는 단체, 힌트는 황해의 섬에 있대요. <laughs> 네, 어디일까요? 황해섬 네트워크였습니다. 자, 선생님과 함께 지속가능한 발전 목표와 또 우리 마을의 지속가능한 환경을 업시키는 단체들 실천운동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그것들을 잘 기억하면서 활동지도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나의 생활에서 환경을 up시켰던 활동, 또 다운시켰던 활동들을 생각해보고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내가 생각하는 나의 지속가능한 발전 목표도 한번 세워보도록 할게요. 선생님과 함께 한 시간 유익하였을까요? 네, 마을아, 우리 마을의 환경을 생각하는 마을이가 되어주었으면 좋겠어요. 선생님도 마을이가 되어서 우리 환경을 위해 조금 더 생각하고 마음을 다하고 더불어 실천하는 날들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약속해요. 그리고 다음에 또 만나요.